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렁크를 우리말로 뭐라 그러나요? 적재함이죠. 보통 화물차 또는 SUV 차량은 그런 이제 적재함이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승용차는 적재함이라는 표현을 잘 안 하고 그냥 트렁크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트렁크, 적재함 모든 것은 다 물건을 싣는 곳입니다. 사람을 싣는 곳이 아니고요. 태우는 곳이 아니고요. 사람을 적재함에 태우면은 그거는 법에 어긋나죠. 도로교통법에서 그렇게 못하도록 해놨습니다. 위험하잖아요. 안전벨트도 없고요. 또 자칫 잘못하면 튕겨져 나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적재함에 사람을 태우는 행위는 승합차는 5만원, 승용차는 4만원의 범칙금 대상입니다. 보통 스티커, 딱지 그렇게 얘기하죠. 한편 동물을 차에 태울 때는 어디에 태워야 될까요? 동물은 물건이니까, 법률적으로 물건이니까 트렁크에 실어도 될까요? 트렁크에 실었다가 질식할 수도 있고요. 또 트렁크 문을 열어두면은 이번에 에쿠스 개 사건처럼 밖으로 떨어져서 죽거나 다칠 수도 있고요. 강아지를 태우려면 실내에다 태우는 것이 그게 옳겠죠. 그런데 실내에 태우더라도 앉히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강아지는 운전석에 태우면 안 됩니다. 내가 운전하는데 강아지 이쁘다고 옆에서 안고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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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쪼리야 우리 짠이야. 저희 강아지 <laughs> 이름이 쪼리하고 잔입니다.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쪼리고 아무 데서나 어릴 때 잤다고 그래서 잔인데요. 저희 강아지 이렇게 안고서 운전하면은 강아지 쳐다볼라. 강아지가 또 막 그냥 이렇게 막 핥고 그러면 이러다 보면은 산만해서 운전을 못하죠. 그래서 운전할 때는 아기를 안고 운전하지 말아야 되듯이 강아지도 안고 운전하면 안 됩니다. 안전운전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죠. 아기 안고 운전하거나 강아지 안고 운전하거나 똑같아요. 위험해요. 그러다 경찰관이 보면은 그냥 귀여운 마음에 아유 조심하세요라고 하고 그냥 보내줄 수도 있겠지만 엄격히 얘기하면 그것도 역시 범칙금 대상입니다. 승합차는 5만원, 승용차는 4만원입니다. 따라서 강아지를 태우려면은 강아지를 차에 태우고 어디 가려고 그러면 다른 사람이 딱 안고서 간다든가 또는 강아지를 운전석에 못 오게 따로 있게 한다든가 그러한 훈련이 된 다음에 태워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설명드렸습니다. 사람을 적재함에 태우지 말아야 되고요. 강아지를 운전석에 안고서 운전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아지는 정원 초과가 안 되나 이거는. 정원 초과.
사람이 아니잖아요. 네. 정원은 사람, 사람.
사람이요.
네.
<laughs>